107페이지 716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a가 0보다 크거나 같고 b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루트 a 더하기 루트 b. 자, 이게 루트 a 더하기 b보다 크거나 같다를 성립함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자, 그럼 가 나의 알맞은 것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 봅시다. 자, 우리 이거 비교를 하려면, 대소 비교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빼주는 거야. 자, 근데 루트가 있으니까 어떻게 했어? 제곱을 해서 빼줬겠지. 그죠? 자, 지금 요 가는 등호가 있기 때문에 얘를 전개했을 때 나오는 모양이 될 수 있겠다는 거야. 자, 그럼 얘를 전개를 해봅시다. 자, 전개해주면 a 플러스 2 루트 ab. 자, 그리고 b. 자, 이렇게 나올 거고. 자, 얘는 전개하니까 자, 어떻게 돼? 전개하면 a 플러스 b. 자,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그러면 a, a, b, b 빠져서 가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2 루트 ab. 자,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ab가 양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야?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맞다는 거지. 자, 그래서 쭉 가서 등호는 a는 0 또는 b가 뭐일 때? 0일 때. 자, 이렇게 될 수 있다. 왜? 얘가 0이 돼야 등호가 성립하겠지. 그죠? 자, 그래서 a가 0 아니면 b가 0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럼 이번엔 717번 x, y, z가 양의 실수일 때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은 3xy, xyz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자, 우리 성립함 증명할 때는 뭐야? 빼는 거야. 대소비교는 빼줘야 되는 거야. 더하기 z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z. 자, 얘는 우리 곱셈 공식 변형. 그지? 자, 인수분해 공식에도 나온다는 거야. 자, 인수분해 공식이 나오겠다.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자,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얘들은 양수기 때문에 플러스. 자, 얘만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주면 되는 거야. 자, 얘를 확인해 봅시다. 자, 이 모양은 우리 많이 봤죠? 어떤 모양이야? 2를 곱하면 전부 다 완전 제곱식이 되는 그 모양이었잖아. A-B, a가 아니지 이제 x-y, x, y, z로 바꿔서 할게요. x-y의 제곱 더하기 y-z의 제곱 더하기 z-x의 제곱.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양수, 양수, 양수. 그지? 자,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플러스인 걸 곱해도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자, 그래서 성립한다 이거야. 알겠어? 자, 그럼 718번 보겠습니다. 두 실수 AB에 대해서 보기에서 절대부등식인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절대부등식이란 게 무조건 성립하는 걸 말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넘어가 보니까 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6. 자, 얘는 뭐가 돼? A 플러스 4의 제곱이 되겠죠. 자, 얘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어? 근데 같다가 없네? 틀렸어. 0이 될 수도 있거든. 알겠죠? 자, 그 다음 얘도 우리가 보면 a제곱 더하기 5b제곱 빼봅니다. 뺄 때 바로 풀어서 풀게. 마이너스 4ab 마이너스 b의 제곱. 자, 그래서 얘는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4b의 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뭐야 이거? 완전 제곱식이지. 그죠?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지? 자, 얘는 성립한다. 자, 그 다음 얘도 우리가 제곱을 해서 빼보는 거야. 제곱해서 빼면은 a제곱 더하기 2ab 플러스 b의 제곱. 자, 얘도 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들을 둘이 뺐을 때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걸 보는 거야. 자, 빼게 되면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없어지고 4ab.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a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모르지? 자, 몰라. 음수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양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몰라. 자, 그래서 얘는 절대부등식이 될 수 없다. 절대부등식이란 건 무슨 일이 있어도 성립하는 거야. 자, 그래서 답은 니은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719번 보겠습니다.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다이다. 자, 2A 플러스 3B는 12일 때 AB의 최대값 M, 그때 AB 값을 알파 베타, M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곱의 최대값. 자, 그러면 곱의 최대값이다. 둘 다 양수이다. 그럼 이건 뭐다? 산술기하다. 자, 그래서 2a 플러스 3b가 나와 있는 거지. 이거는 뭐보다? 2루트 2a 곱하기 3b. 알겠죠? 자, 그럼 12는 2루트 6ab. 자, 2 넘어가니까 6 루트 6ab. 자, 루트 넘어가니까 36 6ab. 6으로 나누니까 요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최대값은 얼마? 6인가.
알겠죠? 자, 그 다음 AB 값을 알파 베타로 한다. 자, 이때 AB 값, 자, 등호 성립 조건이야. 자, 그러면 등호 성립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더한 게 같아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죠? 둘이 같아야 된다. 자, 2a가 3b다. 그러면 4a는 12, a는 얼마? 3. 그럼 b는 얼마겠어? A가 3이니까 6, 2가 되겠지. B는. 자, 그래서 이게 알파, 얘가 베타. 자, 다 더하면 얼마가 되죠? 더하고 더하니까 답은 11이 될 수 있습니다. 자, 720번 양수 xy에 대해서 xy는 4일 때 2x 플러스 4y의 최소값, 합의 최소, 산술기하야. 알겠죠? 자, 그러면 적을게. 2x 플러스 4y는 2루트 자, 2x 곱하기 4y. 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돼? 2루트 8xy. 자, 이렇게 되죠? xy가 얼마였어? 4였지. 자, 그래서 4로 바꾸니까 2루트 32. 알겠죠? 자, 2루트 32는 뭐가 돼? 4가 나와서 8루트 2가 되겠지. 자, 그래서 얘 최소값은 얼마야? 8루트 2다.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721번 0이 아닌 실수 AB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4b제곱은 32 이때 AB의 최대값 그리고 최소값의 곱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우리는 산술기하를 쓸 거야. 알겠죠? 자, 산술기하를 우리가 쓸 건데, 자, 어떻게 될 거냐? 자, 일단은 A가 AB, 실수 AB라도 얘는 0보다 크죠? 얘도 0보다 크지? 자, 그래서 우리가 산술기하를 쓸 수 있는 거야. 자, 곱의 최대값 산술기하 씁니다. A제곱 더하기 4b의 제곱. 자, 요거는 뭐보다 2루트 곱해서 4a제곱 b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얘는 뭐야? 나오면 4ab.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얘가 32니까 얘는 32는 4ab보다 크거나 같다. 자, 4로 나눠서 어떻게 돼 있어? 8은 ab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최대값은 8이지. 그럼 최소값은 어떻게 구해? 자, 여기서 이제 어려워지는 거야. 최소값 어떻게 될까? 우리가 지금 요거 자, 정리를 할 때 하나 빠진 게 있어. 자, 뭐가 빠졌냐면 우리 이거 빠져나올 때 AB가 양수인지 몰라. 그래서 이게 바뀌었어야 되는 거야. 자, 원래 이 모양이 어떻게 돼야 된다? 4 절대값 AB. 자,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돼. 무슨 알겠어? 자, 왜? AB가 양수라는 게 안 나와 있잖아. 자, 그래서 요거 요렇게 바꿔줘야 돼. 알겠죠? 자, 그럼 이 밑에 식도 어떻게 절대값으로 바뀌어야겠지? 그럼 얘도 절대값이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얘는 마이너스 8도 우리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최소값 마이너스 8, 최대값 8. 그래서 마이너스 64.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중요한 거야. 알겠죠? 무턱대고 그냥 막 풀어서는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엔 722번. 양수 AB에 대해서 5A 더하기 B는 10. 1대 A분의 1 더하기 B분의 5. 최소값을 구하라. 자, 일단 우리 요거 구하려면 정리부터 해야 돼. 동그랍니다. AB분의 5A 플러스 B. 자, 이렇게 되지. 맞죠? 얘는 얼마였어? 10이라고 나와 있잖아. 자, 그래서 AB분의 10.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 최소값이 나오려면 분모가 어떻게 해야 돼? 분모의 최대값이 나와야겠지? 그지? 자, 곱의 최대다. 뭐야? 산술기야. 5a 플러스 b는 2루트 5ab 보다 크거나 같다. 자, 2로 넘겨주니까, 자, 이거 바꾸고 넘겨야겠다. 그지? 2루트 5ab 2 넘겨주면 5 루트 5ab. 자, 제곱하니까 25 5ab. 자, 그 다음 5로 나와서 5ab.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대가 얼마? 5지. 그래서 요거 얘는 뭐보다? 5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자, 5분의 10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자, 그래서 답은 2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요렇게 우리가 문제 푸는 거야. 이해되지? 자, 그러면 이게 왜 앞에 문제 보면은 이거야. 얘는 절대값 붙였어. 근데 얘는 왜 절대값 붙여? 얘는 양수 AB라고 나와 있잖아. 그죠? 이 차이가 있는 거야. 얘는 그런 게 안 나와 있지, 그지? 자, 그래서 양수 AB다. 요게 있으니까 절대값을 붙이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우리 다음 페이지 풀이하도록 할게요.